안녕하세요. 상무 성욱입니다.
전사민입니다.
서호철입니다.
김재균입니다.
오영수라고 합니다.
김형준입니다.
이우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요즘에 뭐 계속 시합하면서 뭐 별 다를 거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지금 시즌 시작해서 뭐 똑같이 시합 나가게 되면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이제 올라가서 잘 던질 수 있게끔 준비 잘 하면서 시합 던지고 있습니다.
같이 야구하면서 시합도 가끔씩 나가고 형들 뒷바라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제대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몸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군팀에서.
시즌 전에 준비를 잘 하다가 직전에 맹장이 터져가지고 수술 후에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몸 다시 만들고 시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요즘 그냥 군생활 하면서 몸 잘 만들고 있고 뭐 음식이나 이런 것도 체력 떨어지지 않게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불편한 점은 아무래도 사회생활에서보다는 통제되는 게 많기 때문에 그게 좀 불편하고,
처음에는 되게 이제 군대라는 데가 이제 되게 규칙적이고 그래서 조금 적응이 안 됐는데,
연습 환경도 이제 시합에 잘 할 수 있게끔 잘 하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지금.
시설 자체가 좋아서 몸 만들기 좀 편했고요.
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거?
몸은 건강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.
그 웨이트를 좀 열심히 하고 있고요.
비시즌 때 웨이트를 조금 많이 했었어요. 지금은 이제 시즌이라서 웨이트는 조금 주 막 2회에서 3회 정도만 하고,
일단 올 시즌 시작해서 제구력에서 좀 문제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그 제구력 쪽이나 뭐 밸런스 쪽 좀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.
멘탈적인 부분이 가장 크고요. 힘들 때나 좀 야구가 안 될 때나 그럴 때 신경 안 쓰고 그냥 자기 야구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좀 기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거의 직구 슬라이더 거의 투피치여가지고 구종 하나 더 연습한다고 생각해서 네, 그걸 위주로 좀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.
이제 전역하면은 또 NC에서 또 보탬이 되게끔 또 잘 던져야 되니까 야구에만 지금 신경 쓰고 있습니다.
웨이트랑 이제 야구 쪽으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면서 하는 중입니다.
군대에서 당연히 부모님이 먼저 생각이 나고요.
부모님이 제일 보고 싶습니다. 지금.
선수들 다 보고 싶죠. 코치님, 감독님도 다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.
부모님도 그렇고 또 여기 NC 다이노스 선배님들이랑 또 후배들, 코치님들, 감독님.
제가 지금 휴가를 7개월째 못 나가가지고 부모님 얼굴 한 번도 못 뵈가지고 얼굴 한번 뵙고 싶습니다. 7월 6일 저녁입니다.
12월 7일.
12월 7일.
12월 7일입니다.
전역은 12월 7일입니다. 올해.
2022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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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22년 9월 21일입니다.
조금 여기서 잘 성장해서 많은 선수들이 나가서 잘 했던 것처럼 저도 나가서 잘할 수 있도록 여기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나가겠습니다.
나가서 일단은 최대한 서호철이라는 사람을 그라운드에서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나가겠습니다.
네, 상무에서 잘 만들어가지고 또 NC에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준비 잘해서 2021년에 합류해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진짜 준비 잘해서 갈 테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은 모습으로 전역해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오늘 490일 남았는데 이제 그때까지 몸 잘 만들고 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와서 창원 NC파크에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.
군대 가기 전 모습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할 수 있도록 몸 잘 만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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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안녕.